방금 들어온 속보인데요. 삼성전자가 미래형 에이아이 영화관을 만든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는 에이아이 관련주 몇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번 기회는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계좌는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공유한 종목 리스트들인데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로 참여만 보내주시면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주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급등 종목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하만이 씨제이 씨지브이와 함께 차원이 다른 편의성과 몰입감을 선사하는 미래형 에이아이 영화관 구축에 나서는데요. 씨제이 씨지브이 정종민 대표는 영화 산업이 새로운 도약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와 하만의 첨단 기술을 적용한 미래형 영화관은 고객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이라며 최적화된 공간과 서비스로 차별화된 고객 경험과 가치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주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급등 종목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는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